2017학년도 3월 고3 전국연합 20번 문제. 좀 어려웠죠? 자, 이 문제를 그냥 무턱대고 내가 계산해야지 라고 풀면 당연히 어려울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모의고사고 학력평가예요. 여러분이 수능을 준비하기 전에 보는 시험이죠. 그럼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지를 우리가 스스로 풀어나가야 돼요. 선생님 강의는 차분히 천천히, 그렇지만 핵심을 가지고 접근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봅시다. 얘가 오답률이요, 48% 정도 돼요. 그러면 이 문제의 형태에서 많은 학생들이 뭐 했다는 거예요? 실수나 아니면 푸는 방법을 다르게 접근했다는 얘기가 돼요. 그죠? 그러면 하나씩 봅시다. 선생님하고. 자, P라는 값은 명제인데, 그죠? 자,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요? x-3, x 플러스 2가 0보다 작다가 되죠. 자, 그럼 자, 조건이 뭐예요? 정수였어, 정수. 그럼 우리 딴 거 볼 필요 없어. 딴 거 신경 쓰지 마요. 바빠 죽겠는데 무슨, 그지? 그러면 정수가 될 수 있는 거 뭐야? x는 마이너스 1, 0, 1, 2. 부등식 기본적인 거, 그죠? 알죠? 자, 그 다음에 Q라는 게 있어요. 그죠? Q라는 집합은, 자, 여기 보면 우리 볼게. x제곱 6-3a 2의 a제곱 마이너스 10a 플러스 8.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야 돼. 멍 때리지 말고 얘는 당연히 인수분해가 된다라고 생각해야 돼. 야, P는 인수분해 되고 Q는 인수분해 안 되기 좋겠니? 그죠? 그냥 기본적인 거예요. 그죠? 그럼 어떻게 바꿔? 얘만 마이너스에 3a 마이너스 6이라 바꾸고요. 얘는 2로 묶여주잖아요. 그죠? 2의 a제곱 마이너스 5a 플러스 4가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요 밑에 거는 식은 어떻게 돼요? a 마이너스 1에 a 마이너스 4가 되겠죠? 2배. 그죠? 그 다음에 3a 마이너스 6이 돼야 되죠. 그럼 될 수 있는 걸 찾는 거야. 될 수 있는 걸 찾는 거야. 어디 찾아? 잘. 그죠? <laughs> 잘 찾아. 1하고 1이고, 그죠? 2a 마이너스 2하고 a 마이너스 4하고 x자로 곱해서 뭐 해주면 돼? 둘 다 빼기 빼기 해주면 되겠네요. 그죠? 그럼 어떻게 나와? 마이너스 3a 얼마 나와요? 플러스 6이 딱 나와버리네. 선생님 저 인수분해 어려운데요? 다시 하셔야죠. 아, 어려운데 어떻게? 그죠? 어떻게 해결 방안이 없잖아요. 그죠? 다시 하셔야지. 그죠? 자, 이제 가는 거야. 자, 우리 친구들이 여기서 가장 큰 실수한 게 뭐냐면, 자, 뭐 답지를 보고 이 강의를 듣는 친구도 있을 텐데, 선생님 답지가 하나도 이해가 안 가요. 아, 당연히 이해가 안 가시죠. 그죠? 그렇게 풀면 당연히 이해가 안 가요. 자, 그럼 어떻게 되냐? 여기서 누가 크고 작고 찾지 마시고요. 먼저, 자, 뭔지 모르는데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그죠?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식으로 될 건데 2a-2와 a-4가 있는데, 자, 같을 때부터 찾아보자고. 같을 때부터. 같을 때부터. 그럼 그때는 얼마야? A 값이? 당연히 A 값이 얼마야?
마이너스 2일 때야. 그러면 마이너스 2일 때는 어떻게 그려지는 거야? 마이너스 2일 때는 완전 제곱이니까 얘는 자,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는 얼마예요? x 마이너스 6의 제곱이 나올 거야. 그러면 x 플러스 6의 제곱이구나. 그러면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6이 되니까 그럼 여기 6 나머지 거 0보다 크거나 다 되네. 그치? 여기 뭐가 있어요? 여기에 마이너스 1, 0, 1, 2. 어우, 되게 많네. 그지? 요 네 개가 다 되네. 그럼 여기 뭐라고 했어? 오직 하나라고 했어. 오직 하나. 오직 하나만 존재한다고 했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부터 어떻게? 직접 넣어보는 거야. 어떻게? 하나씩 해볼게요. 만약에 자, 반대쪽으로 가봅시다. A가 마이너스 3으로 해봅시다. 그러면 신기한 게 마이너스 3을 넣으면 나만 신기하나? 그죠? 마이너스 3이면 마이너스 8가 마이너스 7이야. 그럼 점점 왼쪽으로 가. 그래프 모양이. 그러면 이미 우리는 오직 하나인데 마이너스 1, 0, 1, 2 계속 이 네 개는 왔다 갔다 한단 말이야. 그럼 얘는 이렇게 가면 안 되겠다라는 걸 아셔야 돼. 눈치 까야 된단 말이야. 이걸 뭐라고 해? 직관이라 해. 직관. 직접 확인한다는 얘기야. 직접 보고. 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아, 반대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그러면 넣는 거야. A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아, 당연히 마이너스 1은 안 되겠죠. 그죠? 마이너스 1을 넣어보는 거야. 하나씩 해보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5하고 이 위치 바뀌어요. 마이너스 5하고 그 다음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5하고 얼마야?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4죠. 그럼 얘는 누가 더 큰지도 모르는데 지금 보면 아, 마이너스 4가 A 마이너스 4가 더 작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셔야 돼. 선생님 그걸 어떻게 알아요? 직관적으로. 그죠? 바뀌어야 된다는 거 아셔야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왜 이렇게 가야 되니까. 얘네 둘이 교점이 먼저 생겨버리면 의미가 없다는 얘기예요. 왜? 우리네 교점이 여기서 마이너스 1, 0, 1, 2 얘와 교점을 공통인 부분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아시겠어요? 좀 어렵죠? 그러니까 여기 누가 더 큰지는 구분하기 전에 같은 걸 먼저 찾는다고 했잖아요. 그 다음에 누가 더 큰지 마이너스 3 쪽으로 가봤더니 요 그대로 마이너스 3 쪽으로 가봤더니 자꾸 왼쪽으로 가. 얘는 의미가 없어. 왜? 교점이 계속 4개가 생기니까 오직 하나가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데 A-4가 왼쪽으로 오고 A-4가 왼쪽으로 오고 2A-2가 오른쪽으로 왔더니 그래프의 모양이 이제 하나씩 오른쪽으로 간다는 얘기야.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면 점점 점점 가다 보면 교점이 공통 부분이 줄어들겠네. 그걸 보는 거예요. A는 또 얼마일 때? 0일 때 보는 거야. 자, A는 0일 때 보니까 얼마야? 어렵죠? 원래 어렵습니다. 20번 문제가. 마이너스 4하고 마이너스 4하고 얼마예요? 마이너스 2예요. 얘도 4개네. 그지? 왜요? 마이너스 1, 0, 1 4개잖아요. 그 얘도 안 돼.
그 다음 얼마 봐요? A가 얼마일 때? 1일 때. 그래서 이게 해봐야 돼요? 예, 해보셔야 돼요. 어렵죠? 예, 해보셔야 돼. 그런데 직관적으로 풀 수 있어야지 돼요. 0이고 이렇게. 그럼 여기 1, 2가 또 있네요. 그죠? 그럼 얘도 하나 이상이네. 이제 어떻게 되는지 알겠어. 그지? 그러면 쭉 가서 선생님 2일 때하고 3일 때도 한 번씩 쭉 해봐야 되나요? 자, 2일 때도 한번 해봅시다. 자, 어디다 쓸까요, 선생님이? 여기다 쓸게요. 잘 따라오세요. A가 2일 때. 색깔 다른 걸 쓸게요. 자, 그럼 A가 2일 때 보면 어떻게 되냐면, 자, A가 2일 때 보면 마이너스 2와 2예요. 어? 봤더니 마이너스 2와 2야. 그죠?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우리가 뭐였죠? 마이너스 1, 0, 1, 2였어. 어? 와, 뭔가 나올 것 같아, 지금. 그지? 뭔가 나올 것 같아. 떨려요. 그죠? 뭔가 나올 것 같은데, 마이너스 1, 0, 1, 2. 그래서 겹치는 게 몇 개 있어요? 하나 생겼어. 됐어. 얘는 답이야. 이해했어요? 얘가 답인 거야. 이렇게 찾아주셔야 된다고요. 귀찮다고요? 어렵다고요? 이렇게 푸셔야 돼요. 이렇게 푸시지 않으면 이해할 수가 없는데. 그죠? 이게 가장 오답을 줄이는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A는 얼마일 때? 3일 때. 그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고, 그 다음 어떻게 돼요? 4보다 크거나 같다가 돼요. 그럼 얘는 또 교점이 뭐예요? 자, 마이너스 1, 0, 1, 2, 0, 1, 2. 그래서 몇 개? 5에 있는 3일 때도 정답이 돼요. 그래서 모든 정수의 A 값의 합은 얼마 되는 거야? 5가 되는 거예요. 선생님, 좀 어려운데요? 어려워도 이렇게 푸는 방식이고 이렇게 풀어야지 맞게끔 된 거예요. 시간이 오래 걸리죠. 앞에 부분 쉬운 문제는 빨리 접근하시고요. 뒤에 문제는 어떻게 해야 돼? 어려운 문제 있잖아요. 20번, 21번, 27번, 29번, 30번 같은 거. 이런 문제는 시간을 투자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다 1등급 나오게. 그죠? 어려운 문제 일부러 주는 거예요. 그 어려운 문제를 맞히냐 틀리냐에 따라 등급이 좌우된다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